안녕하세요. NBA2K 전문방송 태원입니다. 오늘은 주간 워크아웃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죠. 어려워하는 3개 방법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덤벨, 메디신볼, 레그프레스입니다. 먼저 힘쪽 덤벨 보실까요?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먼저 X를 4번 누르고 L2, R2 동시에 누르는 걸 3번 반복합니다. 3번 반복하시고요. 그 다음에 X를 5번 누르고 동시에 누르는 걸 4번 반복합니다. 네. 그 다음에 X를 6번 누르고 동시에 누르는 걸 6번 반복합니다. 그래서 4번을 3번, 5번을 4번, 6번을 6번 반복하고요. 마지막 X를 7번 누르고 3번을 반복한 다음에 X를 8번째 누르시다 보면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. 어렵진 않죠. 그러니까 이게 순서대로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X를 4번 곱하기 3, 5번 곱하기 4, 6번 곱하기 6, 7번 곱하기 3입니다. 그 다음에 8번 누르다 보면 끝나 있습니다. 어렵지 않죠? 자, 다음은 체력 쪽 메디신볼 볼까요? 이 메디신볼을 L1이나 R1을 눌렀다가 이제 떼주면 되는 건데요. 그 떼는 타이밍을 많이들 헷갈려 하시더라고요. 그 L1과 R1을 이제 떼는 타이밍은 몸 쪽, 그 유저의 캐릭의 몸 쪽을 기준으로 10시 방향과 2시 방향에서 떼주시면 됩니다. 지금 보고 계신데요. 눌렀다가 떼고, 눌렀다가 떼고, 요거를 10시 방향과 2시 방향 그쯤에서 떼주면 생각보다 좀 빠르게 떼주셔야 되니까요. 늦게 떼지 말고 45도까지 가지 마시고 10시나 2시 방향쯤에서 L1과 R2를 떼주시면 금방 따실 수 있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점프 쪽인 레그 프레스입니다. 레그 프레스 이거 정말 쉬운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요. 아날로그 스틱 L3와 R3 이거 계속 위로 올려주시고만 계시면 됩니다. 이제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별 4개 받으실 수 있어요. 자, 지금 L스틱과 R스틱, L스틱과 R스틱을 계속 위로 올리고만 있으면 됩니다. 지금 저 눈으로 보고 계시는 저 L이 아래로 내려가고 R이 위로 올라가는 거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. 그냥 전부 L스틱과 R스틱을 다 위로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위로만 계속 올리고 계시면 자연스럽게 별 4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어렵지 않죠? 이 3개 외에 나머지 이제 2개는 트레드밀 달리기와 스피드 사다리인데요. 이거는 이제 유저의 반응 속도와 피지컬 이슈라서 이 영상에서는 뺐습니다. 조금만 연습하시면 그것도 금방 타실 수가 있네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